해대쉽 티비.
안녕하세요. 미국을 경유하고 다른 국가로 입국 시에는 반드시 무비자 입국 비자를 신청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국 ESTA 신청 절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학뿐 아니라 미국 여행 혹은 출장을 앞둔 분들도 집중! 미국 ESTA 신청 방법. ESTA 사이트를 방문하시고 우측 상단에 Change Language를 클릭해 한국어로 변경합니다. 다음과 같은 페이지에서 신규 신청서 작성 클릭 후 개인 신청서를 클릭합니다. 보안 통지 내용을 확인하고 확인 and 계속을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은 내용 확인 후 본인은 이 정보를 읽고 이해하였으며 이러한 조건에 동의합니다. 를 선택합니다. 여권 업로드라는 팝업이 뜨면 우측 하단의 여권 업로드 버튼을 눌러 신청자의 여권 신상 정보 페이지를 업로드해줍니다. 신청인의 여권 정보, 주민번호, 출생도시, 국적, 메일 주소 등 정보를 기입한 후 우측 하단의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 단계에서 기재한 이메일 주소로 코드번호 네 자리가 발송됩니다. 해당 코드 번호를 입력한 후 코드 입력을 클릭합니다. 자택 주소, 연락처 등을 기재 후 우측 하단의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미국을 경유해 다른 나라로 입국할 경우 연두색 박스 질문에 예를 클릭합니다. 미국 관광 혹은 출장 목적으로 방문하실 경우 아니오를 선택하시고 이후 질문에 답변합니다. 비상연락처는 직계, 가족, 형제자매 정보를 기입해주시면 됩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과 관련 항목을 체크합니다. 다음과 같은 페이지에서 작성한 비자 신청서를 확인 및 수정합니다. 여권번호, 국적, 성, 생년월일을 입력합니다. 페이팔 계정 혹은 직불 또는 신용카드 결제 중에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직불 또는 신용카드 선택 시 해외 승인이 가능한 비자, 마스터, 아멕스, 제이씨비 등으로 결제 가능합니다. ESTA 신청비는 이십일 달러로 환율 천삼백사십 원 기준 이만 팔천백사십 원입니다. 결제 카드의 소지자, 이름, 주소, 카드 정보를 입력합니다. 결제 정보 확인 후 하단의 박스를 체크합니다. ESTA 신청비 결제 완료 후 승인을 기다립니다. 다음엔 ESTA 승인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해외 대학 쉽게 가기 네이버 카페를 방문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